미국의 주간 실직자 수가 한 달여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고용시장 회복세가 다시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이 확인됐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류정훈 기자.
네, 류정훈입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 얼마나 줄었나요?
네, 미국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32만 6천 건을 기록해 전주보다 3만 8천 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4주 만에 감소세로 돌아선 건데요. 시장이 예상한 34만 5천 명을 밑도는 수준입니다. 연방정부의 추가 실업급여 지급이 끝났고 최근 신청자가 몰렸던 캘리포니아주에서만 1만 명 이상 급감한 영향이 컸는데요. 고용시장 회복세에 다시 시동이 걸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기업들의 고용도 크게 늘고 있는데요. 어제 발표된 ADP 민간고용 통계를 보면 지난달 비농업 부분 고용은 전달보다 56만 8천 명 증가해 시장 예상치였던 42만 5천 명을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기업들은 감원 규모를 최저 수준으로 이어가고 있다고요?
네, 미국 취업정보업체 챌린저 그레이 앤 크리스마스에 따르면 지난달 미국 기업들의 감원 계획은 전달보다 14% 증가한 17,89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달 15,000여 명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증가하긴 했지만 여전히 지난 1997년 이후 최저 수준인데요. 1년 전과 비교하면 9월 감원 규모는 85%나 감소했습니다. 3분기 전체로는 5만 2천여 개의 일자리가 줄어 역시 지난 1997년 2분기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 속의 시장은 오늘 발표되는 9월 노동부 고용보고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SBSBiz 류정훈입니다.